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자 분석해볼 종목, 자 삼성공조, 삼성공조 되시겠습니다. 자, 삼성공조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죠. 바닥권에서 이런 박스권, 특히나 앞에 있는 매집봉을 완벽하게 돌파해주는, 자, 거래량 터진 양봉, 자, 거터양이죠. 자, 거터양 만들어주면서, 자, 이 년 이동평균선도 밑으로 쭉 내려오고 있었는데, 자, 거기를 지금 일 년 이동평균선과 육 개월선까지 같이 잡아주고 있었습니다. 서서히 돌려 세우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시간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주고 오늘 또한 엄청나게 올랐는데 시간에서 상한가를 가져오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럼 도대체 뭐 때문에 우리 삼성공조가 이렇게까지 많이 오르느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고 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에 대해서 수급 분석과 함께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삼성공조 이런 뉴스 때문에 올라왔습니다. 어떤 뉴스냐? 자, 이런 뉴스인데요. 자, 오백이십 조 노다지가 열린다. 자, 삼성하고 엘지 쪽에서 공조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즉 삼성전자가 자, 미국의 냉난방 공조기업 레녹스와 합작법인을 설립했고, 자, 엘지전자 같은 경우 실제로 에어컨 매출액의 절반 이상이 바로 이 냉난방 공조 부분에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매출이 가속화될 거라 이거죠. 최근에 지금 기후변화로 인해서 인도 같은 경우 지금 기온이 막 오십 도, 육십 도까지 치솟고 이런 구간이 앞으로 더욱더 많아질 것이고, 이제 겨울에도 해외 쪽으로 진출함에 따라서 일 년 내내 여름인 구간들이 있잖아요. 이러한 해외 시장까지 우리 기업들이 발빠르게 침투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우리나라가 여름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가 겨울이라 하더라도 계속해서 여름인 그런 나라에서 매출이 계속 발생할 수도 있고, 새로운 먹거리로서 하나의 분야로서 지금 삼성이 뛰어든 것인데요. 이런 뉴스에 힘입어서 거래량 터지면서 오늘 다시 엄청난 거래량, 보통 이렇게 윗꼬리 두 번째까지 길어주면은 다음날 시간에서 갭 뜨기 쉽지가 않은데, 자, 오늘 시간에서 갭이 다시 한번 뜨면서 내일 또한 다시 한번 시세를 한번 줄 것인데요. 자, 그래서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조금 심상치 않게 수상하게 바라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삼성공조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지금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자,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구백억밖에 안 한다. 더군다나 밑바닥에서 지금 최근에 있었던 모든 거래량을 뛰어넘을 정도의 엄청난 거래대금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밑에 있는 바닥권의 매물대는 소화를 해줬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주봉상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도 완벽하게 뚫어준 모습에 앞서 만들어졌던 이러한 조그만 박스권조차도 돌파를 해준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 왜? 끼가 굉장히 좋아요. 이때만 하더라도 이십일 년도 초에 전부 다 아실 겁니다. 여기서부터 바로 삼만 원까지 계속해서 계속해서 올라줬다는 거죠. 거의 두 달, 세 달 정도까지요. 그래서 시세를 줬다면 미친 듯이 올라가서 이번에도 조금 그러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웬걸 조금 전에 공시도 떴습니다. 자, 고태일 사장이 삼성 공조 주식 일만 사천 주를 장내 매수했다. 자, 지분율 또한 십사 퍼센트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즉 임원이 사장이 밑바닥에서 저기 큰 돈을 쓴다. 자, 그 말은 즉슨 더욱더 올라갈 만한 여지가 크다고 보통 많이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런데 그게 실질적으로 시장에 반영되는지까지 지켜봐야 되는데 시장에서도 지금 엄청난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이 곧 다가오죠. 어, 여름도 다가오고 있고 최근 시장의 트렌드가 아주 전통적인 수치에 의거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즉 실적이 좋으면 올라가고, 그죠? 더우면 에어컨이라든가 계절성 주식들이 또 올라가고, 그죠? 이런 전통적인 움직임들이 조금 주목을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공조는 단순히 이번 시세로 끝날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눌린다면 다시 한번 크게 갈 수 있는 여력도 있는, 지금부터는 무조건 관심 종목에 넣어야 될 그런 종목이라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수급도 같이 보시겠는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신다면요. 기타 법인 쪽에서 사고 팔았는데 오늘 또 다시 샀습니다. 장중에. 그죠? 그리고 내 외국인 쪽에서는 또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자, 개인 쪽 수급을 통해 들어온 이 많은 물량이 아직 빠져나가질 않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오를 만한 여지가 있다라고 보여줬는데 오늘 웬걸 시간에서도 바로 올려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가볍기도 하거니와 많은 섹터들이 올라왔었어요. 삼성공조와 뭐 이상엔지니어링, 쓰리에스까지 다양한 종목들이 테마군을 이뤄서 상승해준 만큼 삼성공조 또한 이번 타이밍 때 한번 제대로 물량대 확보해주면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커졌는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해서 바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연속 삼 일째 올려놓고 시간의 갭까지 뛰어났어요. 그렇게 되면 올라가는 것도 올라가는 거죠. 밑에 하방이 많이 열려있게 됩니다. 그래서 잘못 물렸다가 이렇게 많은 시간, 좀 꽤 오랜 시간 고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히려 가만히 지키다 보면 쭉 거래량 터지면서 눌려주는 구간, 내려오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런 구간대부터 모아가셔서 추가적인 슈팅 보시길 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렇지 않고 무작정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 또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 요거 두 번 때려 맞았는데 주식은 미친 듯이 날아간다면 제 멘탈은 바사삭 가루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눌렸을 때 지금 이 년 이동평균선이 굉장히 강해 보이죠? 자, 쭉 내려오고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삼 일선, 오 일선 올라오겠다. 이러한 구간들을 잘 타이밍 잡아서 노려서 매수해볼 그럴 준비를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제가 이러한 삼성공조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추가적인 여러분들 매수가와 정확한 단기적 파동, 장기적 파동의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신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